네, 안녕하세요. 도읽남입니다. 지금 시간은 목요일 오전 열 시 오십육 분이 지나고 있죠. 야, 진짜 지금 시장이요, 뭐 연말 강세장이다, 업터버 지나서 십일월 달에는 더 올라간다, 그러면서 뭐 이제 금리 인하되면서 유동성 공급되면은 올라간다, 그리고 심지어 오늘 새벽에 이 엔비디아 실적 상회로 반등 나온다 등등 여러 단기성 호재들이 나오고 있지만 시장은 좀처럼 활력을 되찾지 못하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도 걱정이 너무나도 많으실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래서 제가 이 걱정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리고자 오늘도 확실한 단기 급등 코인을 가지고 왔는데요. 자, 그 전에 제가 지금 같은 시장은 조금 어떤 식으로 대응해가고 있는지 실제 수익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어제 밤 열한 시경이요, 이 넥스페이스 십이 퍼센트 단기 수익을 시작으로요. 자, 오늘 아침에 카이트 같은 경우에는 팔 퍼센트 추가 수익. 자, 그리고 오전 아홉 시 사십사 분경에 이 미나 같은 경우는요, 어, 칠 퍼센트 단기 수익까지 해서 이 지속된 조정장임에도 불구하고, 어, 무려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단기 수익을 세 종목만으로 챙겨갔습니다. 자, 이번에도 어, 정보방에 이렇게 좀 빠르게 입장을 하셔서 이러한 단기 수익 잘 따라오신 분들 너무나도 잘하셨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 외에도 이 중장기 종목 그리고 단기 종목 모두 안정적으로 대응을 조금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시장에서 혼자 투자하시면서 이러한 수익률보다요, 어, 손실이 더 크시다면 지금 바로 고정 댓글 링크 한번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어, 제가 삼백육십오 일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현물 정보방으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지금까지 이 계좌 손실이 더욱더 커지기 전에 입장하시면, 어, 제가 잡아드리는 이런 부가 수익들을 통해서요, 수익은 빠르게 멘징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각설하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 바로 월렛커넥트 가지고 왔습니다. 자, 정보방에 빠르게 입장하신 우리 구독자분들은요, 이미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긴 합니다만, 자, 추가 상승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은, 그리고, 어, 손익비적으로도 접근하기 너무 좋은 타점이 또 나와서 빠르게 좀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자, 오늘도 쉽고 짧게 핵심 포인트만 딱 짚어드릴게요. 잘 따라오세요. 자, 오늘 이 월렛커넥트 같은 경우에는요, 어, 제가 지난주 일요일날 십일월 십육일이었죠. 어, 지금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백팔십일 원 부근의 실시간 타점을 잡아드려서요, 이 위쪽 구간까지의 수익을 확실하게 꽂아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백육십오 원 매물대까지 반등이 나와주었죠. 자, 하지만 이 이백육십오 원 같은 경우에는요, 지난달부터 수차례 이렇게 저항으로 작용을 해주었던 곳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 저항을 막고 상방 돌파는 조금 실패를 한 모습이에요. 하지만 이 눌림에도 불구하고요, 하단에 있는 이백이십 원 부근의 지지를 안정적으로 받아주면서 추가 하락은 완벽하게 조금 막아주었는데요. 자, 오늘 캔들 같은 경우는 음봉이긴 합니다만 어, 진짜 지지를 받고 retest 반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구간이기도 해요. 자, 그리고 여기서 오일선과 이십일선 추가를 해서 보시면 골든 크로스까지 형성이 되면서 이 단기 상승 모멘텀까지 굉장히 강력해진 상황인 거죠. 어, 최근에 타점 잡아들인 이후에 단기 급등 나왔던 코인들과 같이 지금처럼 조금 좋지 않은 장세 속에서도 어, 이 상승에 대한 여력은 굉장히 강하게 살아있다, 이렇게 조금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어서 네 시간 봉 좀 보시게 되면요, 자, 오일선과 이십일선 뿐만 아니라 파란색 이백일선까지 상방 돌파에 성공한 상황이고, 노란색 육십일과 연두색 백이십일선 또한 골든 크로스를 형성하면서요, 완벽한 상승 모멘텀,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지금 이러한 상승 근거들을 바탕으로요, 어, 월렛커넥트 같은 경우는 재차 이백육십오 원 매물대까지 돌파 테스트 무조건적으로 나와줄 거고요. 어, 최근 이 막대한 매수세까지 조금 유입이 되었기 때문에 저항이 상대적으로 약해진 이백육십오 원 돌파는 시간 문제라고 보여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 위쪽으로 뚜렷한 저항 라인이 없는 삼백사십 원대까지의 상승도 우리가 어떻게 전부 다 수익으로 연결시켜 볼 수 있는 그러한 매력적인 매수 타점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저 또한 남은 물량 홀딩을 하면서 추가 수익, 더 큰 수익 조금 노려보도록 할 거고요. 어, 현물 정보방을 통해서 미처 영상에서 담아드리지 못한 추가적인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대응 전략들 어, 제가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를 좀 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월렛커넥트 이 소액이라도 매수를 하신 분들은요, 반드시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정보방으로 필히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장담컨대 오늘 이 월렛커넥트 있죠? 지금 시장에서 정말 구세주가 되어줄 종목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